MTA 이사회가 교통 혼잡료 수정안을 통과시킨 후 내년 운영 예산안과 요금 인상 계획이 포함된 새로운 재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내년 MTA 운영비는 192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며 MTA는 이를 충당하기 위해 내년 전철과 버스 요금, 교량 및 터널 통행료를 4% 인상할 계획입니다. 뉴욕시 교통 혼잡료 계획은 오랜 지연 끝에 연방고속도로청 승인을 받아 확정됐으며 MTA는 이를 통해 연간 10억 달러 수입의 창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교통혼잡료는 국내 최초 시도되는 것으로 뉴욕시는 교통혼잡료 징수를 통해 대중교통 자금을 조달하는 동시에 세계 최악의 교통체증을 완화하고 대기 오염을 해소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매사추세츠 공과대학 MIT가 연소득 20만 달러 미만 가정의 학생들에게 학비를 면제하기로 했습니다. 2024-2025 학년도 기준 MIT 학비는 약 6만 2천 달러로 주거비와 기타 각종 비용을 포함해 약 8만 6천 달러에 달합니다. 소득이 10만에서 20만 달러 사이인 가정의 경우 부모는 0달러에서 최대 약 2만 4천 달러까지 차등적으로 납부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숙사, 식비, 도서, 개인 경비 수당에 대한 총 비용입니다. 학교 측은 연소득이 20만 달러를 넘는 가정은 여전히 재정 지원을 신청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은 최근 텍사스대가 내년부터 연소득 10만 달러 이하 가정의 학생들에게 학비와 부대 비용을 면제하는 방안을 승인한 것에 이어 나온 조치입니다. 공공유틸리티위원회는 뉴저지 천연가스와 엘리자베스 가스가 제출한 가스요금 인상안을 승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뉴저지 천연가스 고객의 경우 가스요금이 평균 15.8% 인상됩니다. 겨울철 한 달에 100섬을 쓰는 가정의 월평균 가스요금은 175달러 56센트로 이전보다 23달러 94센트 인상되는 것입니다. 또 엘리자베스 가스로부터 가스를 공급받는 고객은 겨울철 월 평균 요금이 이전보다 6.5% 오른 155달러 26센트가 됩니다. 이들 가스 업체는 시설 업그레이드 등을 위해 꼭 필요한 요금 인상이라는 입장입니다. 앞으로 뉴욕시 펫 샵에서는 개와 고양이를 판매할 수 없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례안은 강아지 사육장을 근절하기 위한 것으로 소매점, 주거용 건물, 보데가, 기타 무면허 시설에서 개와 고양이 판매를 금지한다는 내용입니다. 위반 시 하루 500달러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동물권 옹호단체도 불법 동물 판매 종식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인 동시에 보호소에 있는 애완동물을 구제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이라며 환영했습니다.